깐지할머니 유튜브 채널. 친구들 안녕. 나는 깐지 할머니야. 반가워. 구독, 좋아요 부탁해. 친구들, 나 돌아왔어. <laughs> 많이 보고 싶었지. 병원에서 치료하느라고 그동안 못 왔어. 이제, 이제 많이 좋아졌어. 그래, 오늘은 뭘 하나?
오늘은 할머니 머리가 많이 기셨잖아요.
아, 아,
흰머리도 나고.
아,
그래서 머리를 하러 가려고 해요.
아, 오늘은 머리 하러 가는 거야. 머리가 많이 길어서 안 돼. 우리 깐지도 머리하러 갔어. 나도 오늘 머리하고 우리 깐지도 머리하고 이것 하고 다녀야 돼. 이게 좀, 좀 빨리 좀 풀었으면 좋겠어.
이거 빨리 풀어갖고 좋은 곳 많이 다니고.
아, 좋은 데도 많이 다니고 제주도도 갔다 오고 맛있는 것도 먹고 구경도 하고 우리 똥강아지들도 좀, 좀 만나보고 보고 싶어. 아, 이제 머리 하러 갈까? 출발!
지금 뭐 하고 싶은 거 없어요? 노래도 가수도 해보고 싶고.
이제 몸이 좀 건강해지면 이제 해야지.
오 분만 있다가 샴푸 할게요.
오 분만 더 있어요.
천천히 앉으시면 돼요. 예? 왜 한가할 때 잘 오셨네.
그러니까 <laughs> 다행이네. 사람 많으면 좀 불편한데.
예, 예, 좀 불편해. 완전 흑갈색으로 하셨네.
그래서 얘도 오늘 미용하러 가는 예약을 해놨는데 저 멀리까지 보이는데요.
아, 예. 사람이 많대요?
이런 날 이게 미세 있으면 큰일 나지. 깐지.
할머니, 머리가 까매졌어.
응? 아, 물들이니까 까마지지.
할머니, 다른 색으로는 염색하기 싫어요? 노란색으로 한번 해보면 어때?
아야, 젊은이들이 누가 이들이 그래.
할머니, 아니면 빨간색 이런 거. 어?
아, 젊은 애들이 머리를 하얗게 하니까 신기해요. 머리 이쁘게 한다. 유출부 그렇게 못했다고. 그건 어쩐지 열심히 찍어야 돼, 열심히.
음, 지금 많이 못 찍어서 찍어야 될 게 많아.
그럴 거야.
음.
내가 아파갖고 있었어. 이게 뭐야, 이거? 침이 막 나네.
구수해요.
예, 구수해요.
아주 꼼꼼하게 잘해.
예. 오래 했어요. 삼십 년.
음, 머리 잘해.
예.
잘 나왔다. 머리가.
살살 해드릴게요.
음, 개운해요.
개운하시죠? 천천히 앉으셔. 응.
할머니, 깔끔해졌네.
어? 음.
너무 이쁘세요. 이뻐요.
아주 마음이 개운해요.
네.
젊어졌다.
그죠? 젊어지셨어요.
마음에 들어.
젊어졌어.
이제 살이 좀 쪄야지, 이제. 밥을 많이 먹고. 똥강아지들, 나 머리에서, 머리에서 어떠? 나는 마음에 드는데, 똥강아지들도 내 마음에 드니까 마음에 들지. <laughs> 머리를 아주 마음에 들게 잘해요. 우리 똥강아지들 괜찮지?